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전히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로 시작하죠. 1절부터 3절까지는 이스라엘에게 남겨진 가시 같은 외세의 세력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모습을 봅니다. 900대의 철병거는 그로 말미암는 이 많은 외세의 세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렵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 외세의 세력은 다시 한번 그들의 통치 기간이 늘어나면서 계속해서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이어지는 고통스러운 모습 속에 하나님은 오늘 본문 4절에 조금 색다른 길을 여십니다. 오늘 본문 4절입니다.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여사사가 등장합니다. 여자 리더의 등장이죠. 당시 유대적 사고방식으로 보면 여성은 약하고 남성과 동역할 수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여자 리더의 등장은 그만큼 세울 남자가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남자가 없어서 여성을 세운 것이 아니라 세울 만한 사람이 드보라였다는 겁니다. 남자에서 여자에서 세울 만한 사람이 가장 최선으로 여기는 것이 바로 드보라였다는 뜻이죠. 흔히 하나님을 성별의 차별이 있다고 여기는데 성별의 차별이 없는 하나님을 선명하게 봅니다. 그런 상황에 드보라는 어떻게 합니까? 납달리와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 남부로 갑니다. 다볼산 남부는 상당히 평평한 곳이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던 외세는 900대의 철병거가 있었죠. 이 철병거는 이 평평한 곳에서 월등한 기량을 발휘합니다. 이상하죠. 이런 것들을 모를 리가 없는데 왜 굳이 이렇게 평평한 곳으로 갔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 7절에 나옵니다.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손에 넘겨주리라 라는 이 말은요, 문법적으로 완료형입니다. 다시 말해 완전히 끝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평평한 곳이어도 그곳에 900대의 철병거가 있어도 내가 가진 것이 별 볼 일 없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치밀하게 또 치열하게 끝까지 압박하십니다. 사람과 상황이 바뀌어도 이토록 치열하게 사람과 상황을 바꿔가면서 하나님은 끝까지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이렇게까지 압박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은 참 끝까지 치열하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랑은 변하지 않아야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런 귀하고 복된 마음이 2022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끝없는 압박, 돌아와라, 나뿐이다, 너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여기 있으니 세상보다 더 큰 나를 따르라는 하나님의 이 압박이 사랑으로 느껴지는 하루, 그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는 얘기처럼 우리에게도 하시는 이야기오니 우리 마음의 중심 어느 한 부분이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했다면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오늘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사사 드보라의 등장, 남성과 여성 중 가장 쓸만한 존재를 결국 선택하셨고 인도하심을 봅니다. 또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보게 하셨으니 주여, 우리가 순종하며 따르게 하소서. 특별히 주 안에서 우리의 능력의 한계를 보고 결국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셨으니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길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